로봇 패권을 잡겠다는 중국의 기세가 무서울 정도입니다. 세계 최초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사고 빌릴 수 있는 전문 매장도 문을 열었는데요. 아직 실생활에서 쓰기엔 기술이 부족하다는 평가도 있지만 가격을 무기로 시장 선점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. 민지숙 기자입니다.
인간의 모습을 한 로봇이 두 팔을 땅에 디디더니 앞구르기를 합니다. 물구나무를 선 채로 걷거나 양팔을 크게 휘두르며 복싱 동작을 선보이기도 합니다. 중국 로봇 스타트업 유니트리가 최근 공개한 신형 휴머노이드 R1입니다. 이 로봇의 가격은 팔백만 원대로 기존 휴머노이드 로봇의 평균 가격의 삼십분의 일 수준입니다. 약 이천팔백만 원대로 출시 예정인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옵티머스와 비교해도 삼분의 일 가격으로 미국을 앞지르려는 중국 스타트업의 야심작이란 평가가 나왔습니다. 알원과 같은 휴머노이드를 실제로 만나볼 수 있는 세계 최초의 로봇 전문 매장이 중국 선전에 문을 열었습니다.
更多的机器人走进千家万户，让机器人能够进入一个消费级的时代。
이곳에서는 로봇의 판매와 에이에스는 물론 맞춤형 주문 제작과 저렴한 렌탈 서비스도 제공합니다.
通过打 造更多的数据，同时呢，也积累更多的这个信息，让我们 的机器人的技术迭代持 续往前。
하지만 실제로 일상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휴머노이드를 구입하긴 어려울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.
일반 가정에서 유용하게 쓸 만큼 뭐 기술이 아직 올라오진 않은 것 같거든요. 근데 먼저 이슈를 선점하고 기술, 그 시장을 선점하고 디테일은 나중에 채우는 식으로 하는 거 아닐까.
중국 정부는 다음 달 세계 최초의 휴머노이드 올림픽까지 준비하며 로봇 패권 경쟁에서 한 발 더 앞서 나가겠다는 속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.
是产品 自身的稳定性，对它的骨骼，对 它里面一些 关键的运动的关键的轨 迹，有些专业的这种格斗。
MBN 뉴스 민지숙입니다.